사월 구일 부활절 묵상기도 드리겠습니다. 온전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시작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제도 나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셔서 안전하게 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는 일과 만나는 사람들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그 안에서 가는 하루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직도 오늘도 아직 나의 죄와 상한 마음으로 인해 찌그러진 풍선처럼 왜곡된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면 성령의 바람으로 나를 채우시고 온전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시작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창조적 성품이 오늘도 나를 새로운 것에 도전하게 하시고 창조적이고 멋진 아이디어로 나에게 주어진 하루를 만들어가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 내가 만나는 사람들마다 그들을 품어 안을 수 있는 마음을 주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을 회복하여 나의 좁고 인색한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모든 일을 품고 갈 수 있는 넓은 사랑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볼 때에 하나님을 닮았다는 칭찬을 듣게 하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나의 삶을 통해 전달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자아로 살게 하지 마옵시고 주님이 내 안에 사시는 하루가 되게 하시옵소서. 오늘 해야 하는 모든 일들, 만남들, 상황들 모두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나의 가장 위대한 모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에베소서 오 장 이 절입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의 성경 말씀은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포로에서의 해방이라는 본문 내용으로 오늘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들이 비참한 상황 가운데에서 회개하였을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그 가운데서 해방시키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사랑의 채찍으로 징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나라는 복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시편 삼십삼 편 십이 절 말씀이에요. 이스라엘의 축복보다 더 큰 축복은 있을 수 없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이에요. 때로는 우리가 범죄하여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히브리서, 히브리서 십이 장 칠 절입니다. 비참한 삶을 살게 되지만 눈물로 회개할 때 마태복음 오 장 사 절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돌이키신다라고 말씀하세요. 호세아서 십일 장 사 절입니다. 처녀 이스라엘이 받을 축복입니다. 처녀 이스라엘은 음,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사 절입니다. 오늘날 성결한 성도의 모형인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정결한 처녀를 원하고 계십니다. 정결한 처녀라는 것은 곧 성도를 가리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입니다. 이스라엘은 포로 생활을 하는 중에 회개하였을 때 해방의 기쁨을 얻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시편 백이십육 편 일 절입니다. 주님은 십자가를 지심으로 구속받은 성도들에게 성류와 자유를 어김없이 내려주셨습니다. 약자를 돌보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약한 자를 통하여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없는 것들을 통하여 있는 것들을 무색게 하신다는 말씀이, 어, 말씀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때 우리에게 있는 부족함과 결함 그리고 할 수 없는 불리한 조건이 어떠한 조건이 문제시 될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세요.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입니다. 이스라엘은 약하지만 하나님이 도우심으로 전 세계적으로 우수한 민족이 되었다는 말씀이세요. 하나님께서 때로는 사랑의 채찍을 치시기도 하시고 또한 자기 백성을 축복하시는 분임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해방이라는 것은 emancipation, Emancipation입니다. 압박받거나 매였던 상태에서 풀려나 자유롭게 됨입니다. Liberation입니다. 일체의 인습적인 속박을 풀어서 자유로운 몸으로 함을 뜻하고요. 때론 구원을 해방의 의미로 쓰기도 했다라는 것이에요. 이어서 신약성경입니다. 신약성경은 <clears throat> 골로새서입니다. 골로새서 성도의 새생활, 골로새서 골로새서 골로새서에 이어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본문 성도의 새 생활이란 본문 내용을 오늘 다뤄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새 생명을 부여받은 자는 새로운 생활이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위의 것을 생각하는 삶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산 자는 위의 것을 생각해야 하늘을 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인 것이에요. 새 생활은 또한 땅의 것을 생각지 않는 생활인 것이에요. 땅의 것이란 현세적이요, 물질적이요, 육체적인 것을 말한, 어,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성도들이 위의 것을 찾아야 하는 이유는 우리 옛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그분 안에서 새롭게 탄생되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세요. 죄악을 버리는 삶인 것이에요. 바울은 여기서 믿는 자에게 윤리적 요구를 제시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스도를 구주라고 고백하는 자는 도덕적 행위가 뒤따라야 한다라고 말씀하세요. 마땅히 버려야 할 육체적, 정신적 죄악은 첫 번째로 음란과 부정인 것이에요. 두 번째로는 사욕과 악한 정욕인 것이에요. 탐심과 우상숭배라는 것이에요. 세 번째로는 악의와 훼방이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부끄러운 말과 거짓말이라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인 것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산, 삶, 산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을 때 우리의 모든 죄와 초등학문에 속한 것들이 십자가 위에서 죽었습니다. 죄에 대하여 서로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살았으므로 우리는 새로운 생활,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을 살지 않으면 안 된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성도는 더럽고 추한 말과 이웃을 해롭게 하는 악한 감정을 버리고 새 사람으로 지역을 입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별이라는 것은 Consecration입니다. 물건이나 사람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하여 세속적 영역에서부터 성, 신성하게 구별하는 것을 뜻합니다. 어, 뜻하고 있는 것이에요. 성만찬과 성직자, 제단 등 즉 성결한 목적을 위해 구별됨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다음 이어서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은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 본문 복음의 진수라는 본문 내용으로 은혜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와서 자신의 본 환상을 통하여 계시해 주신 내용을 언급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세요. 이 말은 하나님의 무한하시고 신비한 은혜 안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모든 족속이 구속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복음 안에는 종교적인 우월감이나 종속적인 열등감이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러한 것들은 복음 사역을 마비시키고 선교적 과업에 헌신하지 못하도록 막는 비복음적인 생각이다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세요. 유대인들은 사람의 외모가 선택의 척도라고 생각, 어, 생각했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나 하나님이 인류를 받으시는 것은 외모가 아닙니다. 십자가를 통해 나타난 그분의 사랑을 바탕으로 된 것입니다. 속죄의 교리를 이해했다는 구원 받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얻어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를 행하며 자신이 소유한 빛에 복종하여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전할 때 성령이 임했다라고 말씀하세요. 베드로의 설교는 오직 그리스도만을 전하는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복음 전파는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과 그것이 어떻게 우리에게 적용되었는가를 전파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때 성령께서 임하셔서 역사하시고 사람들이 풍성한 생명을 얻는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설교나 전도를 통해 성령께서 역사하시도록 성령님을 인정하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신의 종교적 교리나 신조에 동의하지 않는다고 해서 다른 사람을 경멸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복음이라는 것은 유앙겔리온, 좋은 소식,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기쁜 소식을 가리킨다라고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십일 장 오 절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팔 절, 히브리서 사 장 이 절과 베드로전서 일 장 십이 절 내용인 것이에요. 즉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하여 주어진 하나님의 구원을 의미한다라고 말씀하세요. 이어서 요한복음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clears throat> 요한복음은 이십 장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 장 일 절에서 십 절 없어진 돌이란 본문 내용이, 내용으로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 시체를 지키기 위한 그들의 어리석은 짓을 비우시, 비우셨습니다. 비우셨습니다. 없어진 돌이 그 증거이다라고 말씀하세요. 성리를 알리기 위해 제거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무덤에도, 무덤에서 나오려 한다면 무덤 입구의 큰 돌은 문제가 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는 돌이 있어도 무덤에서 나올 수 있었다는 것이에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입니다. 돌이 제거된 것은 죽음이 정복되었음을 알리기 위함입니다. 죄로 인하여 사단의 종이 된 인류에게 숙명적인 죽음의 문제를 예수님이 대신 담당하셨고 그가 살아나심으로 성리를 증거하셨다라는 거예요. 제자들을 위하여 제거되었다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을 통한 대속의 사건은 갈보리 언덕에서 모두가 보는 앞에서 실현되었다고 말씀하세요. 부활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그는 모두를 위하여 부활하였기에 먼저 그의 제자들을 빈 무덤에 초대하였다라는 것이에요. 그들은 하나님의 천사가 돌을 굴려버렸기 때문에 빈 무덤을 볼 수 있었고 보고 믿는 축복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팔 절입니다. 인류를 위하여 제거되었다라고 말씀하세요. 세상의 위대했던 석가모니나 공자도 무덤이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들은 그 무덤으로 인하여 신적인 존재로 추앙, 추앙받지 못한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온 인류가 가야 할 생명나무에 이르는 길을 막았던 것은 막았던 돌을 없애셨다는 것이에요. 빈 무덤을 공개하셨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는 인류의 죄와 형벌만을 없애신 것이 아니라 돌을 치우고 빈 무덤으로 가야 하는 수고조차도 친히 담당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부활의 증거를 얻기 위해서는 무덤 입구의 돌을 없애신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이에요. 증거물이란 것은 source of evidence, 어떠한 사실을 증거함을 말하고요. 마, 증거할 만한 근거가 되는 자료를 가리킵니다. 이것은 법원이 어떤 법률을 적용할 수 있는 중요한 수단이 되는 동시에 영적으로 매우 의미, 의미심장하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요한복음 이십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 무지를 제거함이라는 본문 내용으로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범죄한 아담을 향해 하나님께서 질문하신 것처럼 예수님은 무덤 앞에 서 있는 한 여인에게 질문을 하신 하십니다. 어찌하여 우느냐? 예수님은 살아나셨지만 마리아는 몰랐다라는 것이에요. 그녀는 심한 슬픔에 쌓여 무덤 밖에서 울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녀의 마음은 귀하지만 그 표현은 잘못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울 때가 아니라 기뻐할 때이다라는 것이에요. 천사가 문, 어, 천사가 물었어요. 어찌하여 우느냐, 우느냐? 이 질문은 그녀의 불신앙을 부드럽게 책망하여 바로 잡, 바로 잡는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찾느냐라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신 것을 알지 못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녀는 아직도 깊은 슬픔에 빠져 계속 무엇, 무엇, 무엇을 찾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을 찾고 있었습니다. What? 예수님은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시면서 후 그녀의 생각을 바꾸어 놓으십니다. 그녀는 이제 무엇을 찾지 말고 what? 시체를 찾지 말고 예수님의 시체를 찾지 말고 누구 후 부활하신 예수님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나를 만지지 말라. 자신에게 질문했던 사람이 예수님인 것을 안 마리아는 너무 반가워서 예수님을 붙잡으려고 하였습니다. 그녀는 아직도 죽으시고 부활하시기 전의 예수님과의 교제를 계속하려고 생각하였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그녀의 행동을 막으시면서 그가 사랑하시는 자들과 함께 있기 위해서는 아버지께로 가셔야 할 것을 알리셨다라고 말씀하세요. 두려움 때문에 슬픔 때문에 그의 부활을 바로 보지 못했던 무지는 제거되었다라고 말씀하세요. 그의 축복에 거하자라는 내용입니다. 우매란 것은 stupidity, stupidity, stupidity. 자, 어리석고 사리에 어둡고 다 미련한 것을 뜻하라는 것이에요. 가장 우매한 자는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없다고 부인하는 사람이란 것이에요. 이 우매는 진리의 영, 지혜의 영으로 깨우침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 <clears throat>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무덤의 문이 열리고 문은 열리고 본문은 인류 역사상 그 유래를 찾아볼 수 없었던 한 놀라운 사건에 관해 증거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무덤 문이 열림입니다. 하는 무덤 입구를 막아둔 큰 돌이 사람의 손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방법으로 열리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유대 지도자들에 의해 인봉되었고 파수꾼들이 지키고 있었으므로 예수와 관련된 사람들은 아무도 손을 댈 수가 없었는데 그분은 사람의 도움을 필요로 하지 않는 특별한 방법으로 열렸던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천사가 소식을 전함입니다.
천사가 무덤을 찾아온 여자들에게 전한 소식은 예수께서 말씀대로 살아나셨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주의 제자들을 통하여 인간이 주님을 믿기에 얼마나 더디고 힘든가를 보게 된다는 것이에요. 부활에 관한 주님의 말씀을 거듭 들었음에도 그들은 주님을 만나러 무덤으로 갔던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믿는 자가 되도록 힘써야 하겠습니다. 부활의 주님의 만남입니다. 수많은 무신론자, 불가지론자, 불경건한 자들이 주의 부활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함에도 불구하고 참으로 부활하신 주님은 능력의 하나님으로 무덤 문을 여시고 주를 사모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그분은 자신을 보이셨습니다. 오늘도 주님은 이런 사람들 속에 살아계시며 역사하신다, 역사하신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역사는 누구에 의해서도 제한을 받지 않으며 미미한 영향조차도 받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부활이라는 것은 아나스타시스입니다. 죽은 자가 새 생명을 얻어 다시 살아나는 것을 가리킵니다. 성경에서는 역사의 종말에 전 역사에 걸쳐 살았던 의로운 자들이 다시 살아나는 것을 가리키, 가리킨다라는 것이에요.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제가 주를 따른다고 하면서 정직과 겸손이 부족했음을 고백하나이다. 입술로 예수를 주라 시인할 뿐 아니라 마음으로 십자가 부활의 도를 굳게 믿는 참 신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의 신앙의 근거를 오직 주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의 사실에 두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솔직히 저의 마음은 아직 도전과 모험이 없이 제 자신의 능력의 노예가 되어 조건과 환경을 따지는 범주에 머물고, 머무르고 있사오니 저 이 병리적 자세를 치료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제가 할 수 없는 것을 하고 알 수 없는 것을 알고 볼 수 없는 것을 볼 수 있게 하옵소서. 인류의 영원한 스승이신 주님, 이 못난 것을 주의 제자로 삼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어떻게라도 저의 뜻보다 주님의 뜻을 더 존중하고 행하는 제자, 제가 지어야 할 십자가를 기꺼이 지는 제자, 앞서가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로 성장시켜 주옵소서. 이렇게 온전한 헌신과 고난에 대한 적극적인 태도로 날마다 하나님의 차원에서 만사를 보며 살기를 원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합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